847번 볼게. 자, 삼각형 ABC에서 C가 루트 5고 이런 관계식이 성립할 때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거죠. 자, 일단 이 관계식부터 좀 정리해 볼게요. 자, A 더하기 B 이 각을 선생님 어떻게 표현해 볼 거냐면, 자, 세 내각의 합은 180도잖아요. C를 이항시키면 이렇게, 그럼 A 더하기 B는 180도 빼기 C가 되죠. 그래서 얘를 그대로 여기 대입시켜주면은 요 사인 값이 어떻게 정리되죠? 사인 180도 빼기 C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180도를 뭐로 바꿔요? 90도 곱하기 2로 바꿔요. 그래서 각변 공식 씁니다. 자, 여기가 짝수니까 그대로 사인이 되고요. 그리고 C가 그대로 이렇게 오죠. 그 다음에 얘가 2, 4분면각이에요. 2, 4분면 사인은 플러스니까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이 사인 A 더하기 B가 그냥 사인 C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대신 여기에 넣어가지고 이 관계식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나요? 3 곱하기 사인 C의 제곱이죠. 그 1이다. 그러면 사인 C의 제곱은 3분의 1이 되고요. 사인 C는 뿔마 루트 3분의 1이 되죠. 이거는 3분의 루트 3이죠. 자, 근데 이 C라는 이 각은요, 삼각형 내각이잖아요. 그러니까 180보다 클 수는 없죠. 그리고 0도보다 크고요. 맞죠? 그러니까 0도와 180도 사이니까 그때 사인은 무조건 플러스일 수밖에 없죠. 1, 4분면이나 아니면 2, 4분면 사이 있는 각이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걸 토대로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 구할 수 있어요. 사인 법칙 쓰면, 사인 법칙은 사인 C분의 C는 2R. 요거죠. 여기 대입만 해주면 되죠. 맞죠? 자, 얘가 루트 5고요. 그 다음에 얘가 3분의 루트 3 구했으니까 요 계산만 해주면 되네요. 자, 번분수 정리해주면 루트 3분의 3 루트 5 이렇게 되죠. 그게 2R이다. 양변에 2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R은 여기 되고요. 유리화해주면 6분의 3 루트 15가 되면서 약분해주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2분의 루트 15.